오늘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clears throat> 한 영적인 갈등과 구원의 확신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한 깊은 고통은 내가 죄를 지음으로 예수님을 팔았다 하는 죄책감이었습니다. 자신은 성령을 거스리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 생각을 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에게 넘치는 은혜라는 책에서 번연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다윗의 간음과 살인은 매우 흉악한 범죄였지만 그것은 단지 모세의 율법을 어긴 것이었다. 그러나 나의 죄는 복음을 거스른 것이었다. 나는 내 구주를 팔았다. 나는 처음에 베드로의 죄를 생각했는데 그의 죄는 주님을 부인한 것이었고 나의 죄는 내 주님을 판 것이었다. 나는 유다에 더 가깝다고 생각했다. 번연의 이런 영적인 갈등과 또 구원의 확신을 얻기 위한 그 마음의 투쟁은 그의 대표작 천로역정의 주인공인 이 기독도 크리스찬의 신앙 여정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번연뿐 아니라 역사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종류의 갈등을 겪으면서 신앙생활을 했고 오늘날도 어떤 분들은 이것과 똑같은 유사한 문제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고민일 수도 있고, 때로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방해하고 우리를 낙심케 하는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이런 종류의 고민이 있다면 그 고민을 통해서 좀 더 확고하고 분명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본문은 우리 구원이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고 우리 인간의 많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가 마침내 최종적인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 우리 구원의 방식에 대해서 중요한 진리를 나타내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다락방 설교의 마지막 부분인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 구원의 성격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구원에 있어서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무지하고 연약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구원을 이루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무지하고 연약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29절 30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읽진 않았지만 지난 주일의 설교 본문이었던 그 앞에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너희에게 비유로 말해왔지만 때가 이르면 내가 더 이상 비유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밝히 말하리라. 이것은 지금까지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어렴풋하게 우회적으로 너희에게 말해왔지만 오순절에 성령이 오시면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다 하는 의미였습니다. 근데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영적으로 무지하고 어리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동안 숨은 말로 우회적으로 눈높이를 맞추어서 말해왔고, 이제 예수님의 구속사역이 완성되고 나서 성령이 오시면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밝히 깨닫게 해 주실 것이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의 부족함이나 잘못에 대해서 충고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부족하거나 내가 잘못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있고 뭘 잘못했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조차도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잘못을 바로잡는 충고를 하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 제자들의 상태가 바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본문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밝히 말씀해 주시니까 이제는 모든 것을 잘 알겠다는 식으로 말하고, 주님은 사람들이 말해주지 않아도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맞다 하는 사실을 이제는 믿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 제자들이 많은 것을 깨닫고 깨우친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때가 이미 이런 줄로 착각하고 있고, 이것은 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연약하고 무지한지를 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무지하고 답답하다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제자들도 그렇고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영적으로 너무나 무지하고 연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오순절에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내재하시는데도 이 땅에서의 우리 구원의 불완전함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분명히 정확하고 확실한 것이지만 여전히 우리의 불완전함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흔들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특권과 축복이 너무나 크지만 이 땅에서 우리 신앙생활에는 기도의 연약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기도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오순절에 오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는 그 하나님의 전폭적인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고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서는 우리가 온 피조물과 함께 이 땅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고통하고 신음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마지막 구원이 우리의 손에 달려 있다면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고 천국문에 도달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고 말하는 사도 바울조차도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일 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느냐에 내 믿음과 구원이 달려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고 바울이 명령하고 있지만 그 이유를 보면 우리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마지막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지혜나 능력이나 자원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그 다음 절인 13절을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다시 말하면 우리가 우리 구원을 마지막까지 이루어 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일하고 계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소원과 의지를 주셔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고 그 어느 인간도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는 마지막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또한 말씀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끝까지 신실하게 이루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구원을 하나님 자신이 끝까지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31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는다는 지금의 그 대답도 제대로 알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무지 가운데 하고 있는 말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희가 믿느냐? 보아라, 나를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믿는다고 하는 너희가 제각기 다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올 텐데 벌써 왔도다. 예수님은 그들의 그 믿음의 불완전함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이제는 알았고 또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위기의 때는 그를 혼자 버려두고 다 흩어져 도망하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을, 죄악됨을 알고 계셨습니다. 사실 그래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 이하에도 보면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무지하고 연약하고 죄악된지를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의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각기 자기 곳으로 가겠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떠나지 않으시고 마지막까지 예수님과 함께 계셔서 그분의 그 목적을, 그 구원의 목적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무지하고 연약하고 죄악되어서 실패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시고 마지막까지 남으셔서 그분의 구원 계획을 완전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뿐 아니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죽어 무덤 속에 장사된 그때에도 함께 계셨고 약속하신 제3일이 되었을 때 그분을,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신 분도 바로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능력으로 무덤을 박차고 죽음에서 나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통한 우리 인류의 구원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심으로 그분의 계획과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 전체의 주제입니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하는 것이 바로 구약의 여호수아 그리고 신약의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었고 그것이 성경 전체의 큰 맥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그분의 손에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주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잡고 주도하시는 그 구원은 누구도 아무것도 좌절시킬 수 없고 실패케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누군가 그런 예를 들었습니다. 서너 살짜리 아이가 아빠의 손을 잡고 거칠은 돌길을 걸어가는데 아이만 아빠 손을 잡고 있으면 넘어질 때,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질 때 아빠 손을 놓칠 수 있지만, 그래서 그 길바닥에 엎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아빠가 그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넘어져도 아빠의 손을 놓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구원의 손을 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놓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실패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바울은 이 모든 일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여러 곤고하고 힘든 그 모든 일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고 말하고 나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세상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어떤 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마지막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기는데 겨우겨우 겨우겨우 턱걸이 하는 것처럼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여유롭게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그 확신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또한 말씀하는 것은 우리는 바로 이 믿음과 소망으로 마지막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하심으로 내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이 믿음과 소망으로 마지막까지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구원을 얻는 힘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33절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이 이것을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은 사실상 오늘 본문의 내용뿐 아니라 제자들과 다락방에서 나눈 설교 전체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이 마지막 말씀을 나누시면서 특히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주님이 다시 그들에게 찾아오시고 이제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더 깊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이 평안을 누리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어느 모로 보나 그들이 평안을 누리기에는 환경이, 현실이 너무 열악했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들은 뿔뿔이 다 흩어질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의 모든 것을 투자했던 그 일, 소위 하나님 나라의 일이 모두 다 수포로 돌아갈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그들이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 속에서 평안을 누린단 말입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사실로 인해서 이 세상 속에서 그들이 분명히 환난을 당할 것이었습니다. 구원이 완성되는 그 시간까지 환난과 핍박과 여러 고난이 그들에게 닥쳐오는 것은 기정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그들이 마음속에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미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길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말씀하지 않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고 완료형을 쓰면서 이미 확정된 사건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참 특이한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종종 이렇게 미래를 완료형으로 쓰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이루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사단에 대한 승리를 주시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 승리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 자신과 그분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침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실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환난 중에서도 얼마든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폭풍을 만나도 예수님이 그 배에 함께 타고 계시는 한 그 배는 결코 가라앉을 수 없는 것처럼, 그래서 주님이 그 흔들리는 배 안에서도 풍랑이는 바다 가운데서도 평안히 주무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배에 주님이 함께 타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결코 우리는 가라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박한 고난 중에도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계시고 이제 제자들에게도 평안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그분 자신의, 자기 자신의 평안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겠지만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 종류의 육체적이고 환경적이고 사람을 통해서 여러 종류의 환난을 당할 수 있지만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어떤 환난이든지 마지막에는 반드시 승리를 얻고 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최후의 승리가 이미 확정되어 있고 너무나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가 담겨져 있고 우리 믿음의 경주의 방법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현재에서 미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실은 거꾸로 미래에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확정된 미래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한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미 확정된 그것을 마침내 얻고 누리기 위한 과정이 지금 우리 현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미래에 대한 믿음과 소망과 그것으로 붙어오는 평안이 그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현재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 소망 때문에 지금 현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마지막까지 담대함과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지만 예전에 1960년대, 70년대 그때 한국을 보면 시골에서 아들을 힘들게 공부시켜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보내놓고 힘겹게 농사를 짓는 그 부모의 모습을 실제로나 드라마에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 1, 2대학을 졸업하고 고시를 치르면 법관이 되기도 하고 좋은 기업에 또 자리를 얻을 것이기 때문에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면서, 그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고되고 힘든 일을 고되다고 생각하지 않고 버텨냅니다. 현실이 아무리 고달파도 아들이 고시에 합격하고 성공할 그날을 바라보면 조금도 고달프지가 않습니다. 남들은 이해할 수 없는 아주 특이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우리의 구원도 그런 과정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믿음의 삶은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지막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결코 실수하거나 실패할 수가 없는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이 반드시 완성되고 마지막 구원을 얻는 그 영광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리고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이 어떤 것이든지 이 고난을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유업을 얻기 위한 준비로 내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안다면 이 땅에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과정을 통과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내 주변 환경의 열악함과 곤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믿음의 경주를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담대하게 끝까지 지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 8장 10절의 말씀에 보면 수문 앞 광장에서 학사 에스라가 읽어주는 그 율법의 말씀을 듣고 레위인들이 풀어주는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은 백성들이 식음을 전폐하고 자기들의 죄악을 고백하고 울며 회개할 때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슬퍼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이 율법을 들음으로 죄를 깨닫고 슬퍼하고 근심할 때 그들의 초점은 자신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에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도전하는 것은 그 시선을 들어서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고 전능하신 여호와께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 초점을 여호와께로 맞추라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가 그들을 반드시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것이기에 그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그들이 회복을 향해 달려가는 힘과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소망이, 하나님이 나의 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바로 그들을 강하게 하고 주신 사역을 마지막까지 감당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신앙생활에서 내 눈의 초점을 어디에 맞추고 있습니까? 무지하고 연약한 우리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끊임없이 좌절하고 절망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내 구원을 마지막까지 이루시고 지금도 그리스도의 승리에 동참하게 하시고 마침내 최종적인 승리와 영광의 유업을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평안과 안식으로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의 구원을 마지막까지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